안녕하세요, 보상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상스토리 강대리입니다.
지난 시간에 치료까지 얘기 다 했죠.
네. 네.
음.
그래서 오늘은 합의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싶어서.
오늘은 이제 합의에 대해서 피크타임, 합의 가장 중요한 시간이죠.
네. 네. 그러면 합의 요령이나 꿀팁 같은 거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꿀팁이요? <laughs> 꿀팁이라는 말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다 보면 꿀팁 막 이런 단어들 있는 건 꼭 이렇게 보게 되거든요.
네. 네.
어, 이제 치료를 받고 있으면 이때부터 이제 보험사하고 피해자 간에 약간의 뭐라 그럴까, 어, 심리전?
네. 네.
이 심리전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음.
심리전에. 왜냐하면 이제 피해자는 치료 이후에 남는 건 합의금뿐이 없어요.
음.
보험사도 치료는 어차피 환자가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거니까 어쩔 수 없고, 보험사도 이제 합의금하고 치료비로 밀당을 해야 되는 것만 남아요.
네. 네.
심리전이죠. 그러니까 합의 요령이라든가 합의 방법에 대해서는 기존의 영상을 많이 촬영을 해놨어요. 그래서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기는 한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보험사랑 말 많이 해가지고 이득될 건 하나도 없어요.
음.
피해자분들 가끔 보시면 구구절절 이런저런 이야기 많이 하시는 분들 계세요. 뭐 근데 사실 보험사랑 얘기를 많이 하면 하실수록 말려 들어가시는 건 피해자분들이에요.
네. 음.
보험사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은 현직에서 일하는 말 그대로 선수분들이거든요.
네.
하루에도 수십 명의 사람들을, 교통사고 피해자들을 상대하고 있는 선수고, 어쩌다 교통사고 한 번 난 피해자예요. 그 둘이서 말로 붙어봐야 당연히 재간이 없어요.
음.
그래서 구구절절 말을 하-, 많이 하시는 것보다는 팩트만 얘기하시는 게 좋아요.
음.
팩트만. 그래서 내가 사고로 인해서 어떻게 다쳤고 어떤 치료를 받고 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시고, 그러고 나서 뭐 구구절절 뭐 쓸데없는 얘기들은 굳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음.
그리고 치료를 잘 받으셔야 돼요. 치료를.
음.
교통사고로 인해서 다쳤다는 거를 입증할 수 있는 거는 치료뿐이 없어요.
네.
내가 보험사한테 아무리 뭐 여기가 아프네 저기가 아프네 어디가 아프네 말을 한다 하더라도 치료가 없으면 안 아픈 거예요.
네. 음.
어, 내가 아픈 거를 입증할 수 있는 거는 치료뿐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치료를 잘 받으셔야 돼요.
음.
그래서 아프시면 치료를 잘 받으시고, 그렇게 치료를 진행을 하고 계시면 어, 이제 먼저 보험사에서 자꾸 합의하자고 이제 연락이 오게 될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럴 때 이제 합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사실 보험사랑 심리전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할 것도 없는 게, 그냥 교통사고 피해자들은 사고로 인해서 내가 몸이 다쳤기 때문에 병원을 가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치료 잘 받고 있으면, 그리고 그 기간이 길어지면 심리적으로 우위를 점-, 점할 수 있는 건 피해자들이거든요.
음. 음.
급한 건 보험사가 되니까 자연적으로 심리전에서 이기게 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시고, 그리고 치료 잘 받으시고, 굉장히 많은 것들이 함축되어 있는 <laughs> 꿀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음. 음.
네.
그러면 피해자분들이 이제 보험사 담당자분을 만나면 좀 당황하시던데, 네, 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네. 많이 당황하시죠. 많이 당황하시죠. 당황을 하실 필요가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피해자거든요.
네,
여기는 가해자, 나한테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대리하는 보험사잖아요.
네,
내가 갑이에요. 내가 갑인데 내가 얘네들한테 이렇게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어, 좀 보험사들한테 좀 약간 좀 이렇게 저자세로, 그리고 좀 합의금을 부탁하는 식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네. 음, 네,
근데 사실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고 굉장히 좀 냉정하게, 단호하게, 그렇다고 해서 뭐 싸우라는 거는 아니에요.
음, 음, 네,
필요한 이야기만 하면서 나는 아직 치료가 필요한 시기이고 합의 이야기를 하는 거는 이르다, 이런 식으로 어, 좀 뭔가 이 상황을 내가 리드를 해 나가야 돼요.
음, 음,
어, 이렇게 리드를 해 나가게 되면 쫓아오는 건 보험사예요.
음,
절대 보험사한테 내가 굽신거리거나 아니면 내가 뭐, 뭐 합의금이 급하다는 뭐 이런 어필을 한다거나 위축되거나 이런 저자세로 들어가는 모습은 상당히 좋지 않은 모습 중에 하나겠죠.
네,
그래서 당당하게 보험사를 좀 끌고 가시길 바랍니다.
음, 음. 근데 보험사가 치료를 많이 받으면 뭐 합의금이 줄어든다고들 많이 얘기하신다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네. 네. 요즘도 그런 <laughs> 얘기를 하나 보죠, 요즘에도.
네,
요즘에 사실 너무나 많은 정보들이 이제 인터넷이라든가 이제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나오고 있어가지고, 뭐, 저도 예전에 한번 영상에서 촬영한 적이 있기는 하지만, 이제 보험사에서 많이 하는 거짓말 중에 하나가 치료를 받으면 받을수록 향후 치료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합의금이 줄어든다. 뭐 보험사에서 이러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음,
지금도 많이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은 또 피해자분들이 긴가민가 하면서 또, 왜냐면 피해자분들은 합의금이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내가 이 교통사고로 얻게 된 손해를 보상받을 수 있는 건 이 합의금뿐이 없어요.
네,
치료는 내가 몸을 다쳐서 받은 거고. 결론부터 얘기를 드리면 치료를 받으시면 받으실수록 합의금은 오히려 늘어납니다.
음,
절대 줄어드는 일은 없어요.
네,
진짜 뭐 과실이 굉장히 높은 사건, 뭐 이런 사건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줄어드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그런 얘기에 이렇게 넘어가거나 현혹되실 필요는 없어요.
음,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교통사고로 인해서 내가 몸이 다쳤고, 이 내가 다쳤다라는 부분을 입증할 수 있는 거는 치료뿐이 없습니다. 그러면 보험사는 병원에다가 지급을 해야 될 치료비 부담이 늘어나게 되죠.
네, 네,
환자가 계속 치료를 받으니까 치료비 부담이 늘어나고 합의금도 늘어나게 돼요.
네,
이중 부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험사 입장에서는 더 높은 금액의 합의금을 주고서라도 빠르게 합의를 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겠죠.
네, 네.
계속해서. 결과적으로는 피해자가 계속해서 유리한 상황으로 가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 합의하면서 후유장해나 후유증 발생 시 추가 보상하겠다고 합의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네네네.
보험사에서 조기 합의를 하면서 가장 많이 이용을 하는 방법이에요. 합의 당시에는 예상하지 못했던 후유장해라든가 아니면 어떤 뭐 부상들이 있을 때 이에 대해서 추가로 보상을 하겠다라고 그 합의서의 단서조항을 달고선 합의를 빠르게 시도를 하는 방법들을 많이 쓰고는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어, 이 후유장해라든가 아니면은 그 예상치 못한 후유증에 대해서 나중에 내가 또 다시 입증을 해야 돼요.
음, 네.
처음부터. 그런 부분들도 있고, 합의를 하시고 난 이후에 치료를 안 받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이후에 병원을 가도 이게 교통사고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것 때문인지 긴가민가해지는 경우가 또 굉장히 많아요.
음,
입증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애매해져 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합의를 하시는 거를 저는 권해드리지는 않아요.
음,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입증을 내가 해야 되기 때문이거든요.
음, 네.
피해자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서둘러서 합의를 하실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네.
나중에 그런 부분들이 전혀 없다라고, 아니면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판단이 됐을 때 그때 합의를 하시라고 권해드려요.
음, 음,
간혹가다가 어떤 분들 보면 교통사고 나서 좀 많이 다쳤는데도 며칠 만에 합의를 하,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한 두세 달 있다가 엄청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 계시거든요.
음,
합의금보다 더 많은 금액의 치료비를 사용을 하는 분들도 계세요.
네.
그래서 후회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합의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음,
그리고 나중에 그러한 것들을 입증을 한다 하더라도 보험사에서 아니 인정 못하겠다, 소송해라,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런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절대 그렇게 합의를 하시는 걸 권해드리지는 않아요.
음. 그리고 보험사 담당자가 굉장히 불친절하다고 그런 얘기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 뭐 불친절한 담당자분들도 있죠.
음,
콜센터로 전화하셔가지고 민원 넣어버리세요.
음,
<laughs> 그럼 담당자 바뀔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해서 담당자 바꾸시면 되는데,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보험사에서 먼저 죽자고 시비를 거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네. 음,
왜냐면 어차피 합의를 해야 되는 입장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성격이나 성향이 좀 약간 불친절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보험사 콜센터로 민원 넣으시면은 다른 담당자가 배정이 되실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담당자 바꿔서 다시 또 합의를 진행을 하시면 또 원만하게 해결되실 수 있어요.
음, 음,
합의 잘 안 된다고 이제 금감원 민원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음, 뭐 금감원 민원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기는 해요. 피해자분들의 권리 회복을 위해서 또 금감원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것도 사실이니까요. 근데 뭐든지 너무 과해서 좋은 거는 또 없습니다.
음,
이러한 것들을 이제 적절히 조, 조절하셔가지고서 원만하게 합의를 이끌어 나가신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죠.
음. 오늘 합의까지 얘기해봤는데요.
네네.
피해자분들이 많이 질문해 주시는 부분들 조금 정리해봤는데 또 추가적으로 얘기해 주실 부분 있으세요?
네네. 음, 아니요, 없어요. <laughs> 다 얘기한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제 교통사고 피해자분들이 이 사고에 대한 경험이 많이 없는 상태에서 이 사고를, 사고가 예고하고 닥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나 내일 사고 날 거니까 오늘 합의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놔야지, 이렇게 하고 나서 사고가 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대처를 잘 못하는 것도 사실이에요. 어, 사고가 발생을 해서 합의까지 시간이 촉박한 것도 아니거든요. 이왕 발생을 한 사고 제대로 치료받고 제대로 보상을 받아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천천히 어, 앞으로 발생하는 상황들에 대해서 뭐 저희 영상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저희 보상스토리 카페라든가 이런 부분들에서 공부를 해보시고 그러나서 천천히 합의를 진행을 하시는 게 아마 가장 좋은 방법이실 거예요.
음. 네. 음.
그렇게 사건을 잘 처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